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떴다 강원 통맨의 통맨 이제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가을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뭐 어떤 이 햇살, 아주 느즈막한 그런 여름 햇살이 이제 갔어. 조금은 따사롭지만 좀 선선한 바람이 부는 그런 가을입니다. 가을, 우리가 어딜 떠나기에도 참 부담 없는 그런 계절인데 뭐 여행 삼아 다니는 것도 좋습니다만 가을하면 운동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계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해서 다 같이 팀워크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를 한번 도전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 제가 혼자 하는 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바로 이분들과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은 부류, 아주 재밌는 가수분들, 우리 그룹 맨삼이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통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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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맨. 아, 좋아. 아, 반갑습니다. 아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사미, 사미, 맨삼이. 아, 이거 좀 보여주세요.
이래서 맨삼이구나.
라이브로 좀 보여주세요.
삼이 맨삼이 대한민국 맨삼이 삼이 삼이.
맨삼이, 삼이, 삼이, 삼이. 아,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오늘 저 초대 손님으로 이렇게 함께 하셨는데 우리 저 멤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아사! 맨삼이의 고품격맨 오민선이라고 합니다.
아, 고품격맨 오민선.
반갑습니다. 맨삼이 막내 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막내 기준, 예.
맨삼이의 정령맨 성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뭐라고요? 맨삼이 뭐라고요?
정령맨이요.
그 우리는 지금 족구예요.
네.
족구요?
오늘, 예, 족구.
축구 아니고 족구?
예, 축구 아닙니다. 축구는 쉬모쉬 뛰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족구 같은 경우는 단발에 끝낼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떤 그 슈팅감 넘치는.
족구. 제가 또 가요계 메시기 때문에.
아, 가요계 메시! 가요계 메시.
뭐라고요?
좋다. 그럼
처음 듣습니다. 가요계 호나우두.
아, 가요계 호나우두.
아니, 사람 다리가 아니라 지금 뭔가 강아지 다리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아니 이건 메시라니요.
우리. 네네네. 아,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안 보여?
좋다. 그 전에 우리가 족구를 하기 전에 이제 우리 체력 테스트를 좀 해야 되거든요. 체력 테스트라기보다도 물론 남자들이니까 체력을 좀 단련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
준비 운동부터 좀 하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발목부터 좀 풀어볼게요. 자, 발목부터 좀 풀고. 예, 예. 아, 좋아. 하나, 둘, 셋, 됐어. 자, 이제 허리. 하나, 둘, 아, 됐어.
왜 이렇게 빨라요?
자, 이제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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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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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자, 됐어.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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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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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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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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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저 구르기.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자, 야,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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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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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만해, 야! 야, 진짜 그만해, 야!
우리 족구 언제 해요? 아, 우리 너무 힘든데?
우리 이거 하기 전에 벌써 뻗을 것 같은데?
아, 우리 너무 힘든데. <laughs> Oh yeah. 자, 그럼 저희가 웨이트가 다 끝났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대결을 펼칠 강원도에서 아주 뛰어난 족구 실력을 자랑하는
그렇죠. 네. 엄청나겠네요.
여성 족구팀입니다! 자, 바로 그분들 써니팀 여러분들을 모십니다! 오세요! 빨리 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Now get the guns, the drugs from my generation. I'll take the the fraud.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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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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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소개부터 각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써니팀의 막내 공격수 유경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써니팀의 세타 김미숙입니다.
나 센터, 센터, 센터.
네, 써니팀의 좌수비 한경희입니다.
네, 한경희 형. 예.
써니팀의 우수비 김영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게 좀 어떻게 좀 보면 기분이 좀 나쁘실 수가 있으세요. 저희가 남자고, 예?
네.
자신 있으세요?
아, 게임이 안 됐는데.
자신 있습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아까 보신 조금
그러니까 우리 이 빠른 발, 어디 이기실 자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좀 살살 좀 봐드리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괜찮은가 모르겠네. 아, 그냥 뭐 왼발로 차도 힘들고 이렇게
예. 아, 그러니까. 아, 좀 어떻게, 저희가 자꾸 이렇게 도발을 하는데, 뭐, 기분 나빠지지 마시고, 예, 뭐, 아무튼 뭐 이렇게 도전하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Oh yeah. 얼마 이길 것 같아요? 아, 당연히 이길 것, 아, 말이라고 물어봐요, 그거를. PD. 아, 봤잖아요, 아까 우리가 하는 거. 그리고 우리는 머리잖아. 야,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진짜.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젊은 남자분들이랑은 처음이에요. 생각보다 너무 못하시네요. <laughs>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를.
일단 한번 덤벼봐야죠. 저희가 한번 덤벼보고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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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떡하지? <laughs> 인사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악수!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길 수 있어, 우리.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 자, 각자 자리로! 각자 자리로!
자, 서브를 그럼 저희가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받으셔야 될 텐데. 갑니다. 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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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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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돌아, 돌아, 돌아!
아, Minding my business.
힘들어, 힘들어.
You saw I looked around and I couldn't believe this. I swear, I stared, my niece, my witness. The brother had it going on with something wicked, had to kick it.
아, 아깝습니다. 예. 아, 괜찮아요. 원래 지금 저희가 자, 허이, 오, 오,
don't make me what I want, my hips, so I did.
그거 비기면 어떡해요? 아, 그거 비기면 어떡해요? 아,
Lick 'em like a lollipop
뭔가 대책이 필요해. 아, 이 두 구멍 때문에 정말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진짜 이거 버려버릴 수도 없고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죠? 빙 굴렀네.
나이스 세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살짝, 아. 아. 오! 오! 괜찮아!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 아니. 저희가 첫 세트는 지금 현재 1점을 저희가 내준 상황이에요.
끝났나요? 아.
아, 지금 저희가, 선생님들, 이거 저희가 선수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핸디캡을 좀 어떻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오케이, 우리 무기장착, 무기장착. 잠깐만, 무기장착. 네. 아, 그거 참. 오예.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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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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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저희 봐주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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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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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호, 호. 아시아! 아, 받았다. 아! 남자답게 갑시다. 이것만은 안 하려고 했는데. 갑시다. 아. 실력 보여줘야 돼. 갑시다. 우리가 정신없이, 정신없이.
아니, 너무 너무 선출이라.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핸디캡 좀 어떻게 좀 안 돼요? 핸디캡?
신발 한짝 벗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신발 하나 벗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뭔가 문제가 있어요, 저거.
우리가 좀 살살 좀 봐드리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냥 뭐, 그 왼발로 차도.
예. 아,
힘들고 이렇게.
저희가 건의사항이 있습니다. 선수 출신이시기 때문에 한쪽 운동화를 벗고 하시는 걸로.
신발을 다 벗고 할게요.
아, 예?
신발.
아, 맨발로 하신다고? 와! 이러면 우리가 이기지. 아, 자신 있죠?
아, 끝났죠.
자신 있죠?
이겨야죠.
자신 있죠?
없어요.
아,
자신이 어딨어요?
자, 갑니다. 해! 좋다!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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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3점 주셔야 되는데?
3점짜리 아닙니까? 3점짜리?
이거 3점 주셔야 되는데?
3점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강원인데요.
아, 나 입에서 단내 나. 어우,
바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넘어간 거잖아.
끝났어요.
좋네요. 자, 우리 저 이기신 우리 써니 팀께 축하해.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졌기 때문에 벌칙을 받아야 돼요. 자, 그쪽에서 저 호명 좀 해주세요. 좌로 굴러, 우로 굴러 이거 좀 해주세요. 저희를 좀 혹사 좀 시켜주세요.
제대로 굴려보자.
저희가 졌으니까. 바로 굴러! 우로 굴러! 바로 굴러! Oh yeah. 자, 오늘 떴다 강원 통맨 여성 대표팀과 남성들의 어떤 족구 시합을 통해서 굉장히 재밌는 시간을 좀 보내봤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즐거운데 좀 져서 아쉬운 감이 있지만 너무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예, 예. 네. 아, 우리 또 마태형으로서도 멋진 말씀도 해주셨고 오늘 또 이렇게 정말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 포즈 있잖아요. 맨삼이 포즈 한번 하시고 우리 저기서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 통맨과 함께한
맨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